4월 16일 영상에서 4월 17일 날 수요일 유튜브 회원님들과 함께 공개방송을 진행한다, 이러한 광고를 드렸습니다. 장중에 유튜브 사고가 잠깐 발생을 했지만 많은 회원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신 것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용은 반도체 주식을 질러라, 그런 걸로 하루 종일 여러분들과 매매를 했는데 굉장히 성과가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많이 이익을 내주신 전체 유튜브 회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좀 더 좋은 유튜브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여러분들 돈이 좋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좋은 내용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시청해주세요. 먼저 여러분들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은 외국인들이 3조 원 가까이 선물을 매도하면서 계속적인 하락 방향으로 주가지수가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장세를 우리는 프로그램 급락 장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나타난 배경에 대한 부분들은 미국에서 금리를 6월 달에 인하하겠다라는 그러한 내용들이 나왔지만 물가 지표가 계속적으로 지금 여러분들 위험 수준으로 발표가 되고 있죠. 2.5에서 2.8 정도 나와야 되는데 3.0에서 3.4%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PMI, CPI, PPI, PCE 지표가 모두 다 높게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환율이 1,400원까지 여러분들 치솟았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인들은 선물의 공격적인 매도가 나타났고 주가 지수는 굉장히 작살나는 그러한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에서 금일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장중에 1조 원 가까운 선물 매수가 유입됐습니다. 그러면서 선물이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고 양대 증시 굉장히 좋게 마감했습니다. 코스피에서 외국인들 5,800억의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프로그램 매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는 프로그램이 강하게 매수가 들어와서 증시가 급등이 나왔었던 구간이었는데요. 미국이 올해 금리를 3번 인하한다. FOMC 회의록 발표 자체가 상당히 뜨거웠습니다. 뉴욕 증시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외국인 선물이 5천억 이상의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전일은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SK하이닉스가 급등이 나왔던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프로그램 매수 장세라고 얘기합니다. 이번에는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미국이 올해 금리 3번 인하 못할지도 모른다. 한 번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러한 부정적인 시각이 나타나면서 환율은 1,400원이라는 가격대까지 올라왔고요. 매파적인 발언이 계속적으로 쏟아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뉴욕 증시는 계속적인 급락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외국인들은 매일같이 선물을 매도했습니다. 1조 원도 매도했고 5천억도 매도했고 3천억도 매도를 하면서 결국엔 시장은 계속적으로 아팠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에서 오늘 외국인들이 드디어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코스닥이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앞에서 영상에서 가르쳐드렸죠. 주가가 추세적으로 바닥을 만들었던 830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앞에 있는 음봉을 완전히 메꾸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장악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밑에 바닥권에서 이러한 장악형이 나오면 결국 주식은 V자 급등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과연 앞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고요. 여기서 전략을 어떻게 가지고 가야 된다고 얘기했죠. 제가 two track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지난 시간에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증시가 이러한 모습이 나타날 때 주가를 강하게 배팅쳐라. 오늘 그런 자리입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21선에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반도체라는 주도주를 중심으로 배팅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수익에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반도체 중심으로 집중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관심 종목입니다. 우리 전체 회원 여러분들 관심 종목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CXL, HBM, neuromorphic, AGI 반도체에 대해서 강의를 매일 드렸습니다. HBM on-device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강의해드렸습니다. 왜 김 대표는 여기에 계속적으로 중심으로 관심 종목을 만들고 오늘의 주도주를 만들고 여러분들과 매매 진행을 했는지 오늘 보시면 정말 정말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반도체의 날로서 반도체가 강하게 급등이 나오면서 주식시장이 여러분들 상승 모멘텀을 강하게 보여줬습니다. YIK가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아쉽습니다. S바이오 오늘 상한가 나왔는데요. 제가 유튜브 전체 시청자분들에게 15,000원대, 16,000원대에서 S바이오 같은 주식을 사면은 연속 상한가를 먹는다. 그러한 강의를 한 날이 있더라고요. 저도 반성합니다. 이렇게 좋은 주식을 잡았지만 저는 수익을 많이 내지 못했습니다. 이 종목으로는. 공개 사과를 하는 건 아니고요. 다른 반도체 주식으로는 많은 수익을 드렸으니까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느냐. 관심 종목을 만들고 매수를 했는데도 주식시장이 받쳐주지 못하면 우리는 여러분들 수익을 못 내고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은 좋은 타이밍에서 좋은 종목을 최적의 타이밍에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바이오 오늘 여러분들 상한가 나왔는데요. 그 외 모습을 보면은요. 어저께 공개방송에서 추천을 했던 그린 리소스 오늘 장중에 20% 급등 나왔습니다. 어저께 김 대표가 보합에서 상한가 재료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이거 여러분들 저만 아는 사실 아닙니다. 네이버에 간단하게 치시면 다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그런데 뉴스 타이밍이 언제 나오느냐? 어떻게 뉴스를 이렇게 빨리 남들보다 포착할 수 있느냐? 뉴스의 강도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런 부분들 뒤에 준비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여러분들 분명히 또 상한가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누구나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신스틸, 하이스틸 같은 이 철강주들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중국을 통해서 미국이 제재를 가한다는 거죠. 지금 현재 관세를 7%대 관세를 3배로 올린다고 합니다. 73에 21, 20%에서 25% 정도의 관세를 매긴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철강 업체들이 가장 큰 수혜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김 대표가 봤을 때는 이러한 것들은 단기 시세가 나오지 지속적인 수익이 나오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나 장세가 강해진다면요. 오늘 그렇지만 반도체 주식들 YIK가 상한가가 나왔던 모습 너무나 기가 막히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회원 여러분들 어저께도 김 대표 때문에 속상했다라는 분이 있습니다. 왜 속상했냐? 저 이렇게 급등주만 드리는데 저는 제일전기공사를 샀습니다. 김 대표님이 주신 주식은 다 급등이 나왔는데 왜 제일전기공사는 급등이 안 나옵니까? 저희는 여러분들 수익을 챙겼습니다. 우리 무료 회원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만 하진 않지 않습니까? 저도 먹고 살아야 됩니다. 저의 직업은 주식 전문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종목군들을 소개시켜 드리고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지만 사실은 회원과 시청자분들은 약간 차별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양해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상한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제일전기공사 오늘 상한가지로 나오면서 여러분들 29% 당당하게 마감했고요. 이 모습은 사실은 시청자분들, 제가 지난주 이번 주 강의 드리면서 AI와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TSMC, 인텔 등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들이 미국에서 증설을 하잖아요. 반도체를 많이 뽑아내잖아요. AI가 발달되잖아요. AI 데이터 센터를 네이버 데이터 센터의 18배를 여러분들 만든다고 합니다. 그것도 세계적인 1등 기업인 MS가 전기가 무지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전력 종목군들이 많이 급등 나왔고요. 세명전기부터 시작해서 제1전기공사까지 많은 급등을 보여줬는데 이 전력주들 앞으로도 여름 주식입니다. 여름 주식이란 얘기는 드라이빙 시즌을 맞이해서 전력 소비량은 계속적으로 더 증가될 거예요. 7월달, 8월달까지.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야당이 압승을 했는데 야당이 압승을 하면서 여러분들 잘 봐야 될 거는 전력주입니다. 왜? 원전에서 분명히 다른 정책으로 바뀜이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반도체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AI 전력 수요가 급증을 합니다. 삼성전자, TSMC, 인텔 등 미국 현지에서 반도체 공장을 증설합니다. 지속적인 투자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엇을 사야 될까요? 전력주를 사야 되지만 저는 그거보다 이 HBM 경쟁 심화에 따라서 삼성전자가 오히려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뉴스에 우리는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국내 공정기술력이 세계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정회사들이 무엇이 있을까? 김 대표가 더블의 수익을 드렸던 한미반도체, 테크윙, PSK 홀딩스 이러한 3인방이 가장 기술력이 좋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 이 주식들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고평가되어 있어요. 이제는 불안해요. 저도 15만원에서 한미반도체 추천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는 반도체 하지 말아야 될까요? 그래서 저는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AP시스템, YIK, STI, TFE, 네오셈, 그린리소스 이러한 종목군들이 여러분들 어저께 오늘 급등세를 아마도 많이 보였을 텐데요. 이유는요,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관심 종목을 한번 순위대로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반도체 장비 쪽에서는요, YIK, DI, 그린리소스 다 추천주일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적게는 3번, 많게는 10번 이상 추천했었던 4월달, 3월달, 2월달, 1월달 한 4개월가량의 주력 종목군들은 전부 다 이 화면에 아마 있을 겁니다. 유리반도체만 빼고요. 유리반도체는 이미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지금의 주어는 유리반도체가 아니고 앞에서 만들었듯이 삼성전자가 미국에 가서 투자하는 내용입니다. 60조 원. 여러분들 삼성전자만 보조금을 받지 않습니다. 다른 반도체 기업들도 보조금을 받습니다.
올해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반도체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물렸을 것 같은 온디바이스, 한미반도체를 제외하고 김 대표는 어보브 반도체를 수익을 내라고 했는데 또 어제 보니까 어보브 반도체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어요. 대표님, 저 어보브 반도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긴 어떡합니까? 보유해야지. 여러분들 오늘 김 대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화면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오셈입니다. 여러분들 어저께 오늘 김 대표가 이 네오셈을 추천할 거라고 생각은 꿈에도 하지 못했습니다. 바닥 종목이죠. 많이 빠졌잖아요. 매매하실 때요, 네오셈처럼 20선을 깨고 내려가서 약간의 거래가 증가되고 이렇게 강한 양봉이 나올 때 한번 매수를 해보세요. 두 번째는요, 네오셈 아까 보니까 온디바이스에 있었습니다. 이렇게요. 한미반도체, 어보반도체, 메커스, 그 밑에가 네오셈이에요. 그리고 오늘 YIK가 상한가 나왔습니다. 한미반도체 신고가 나왔어요. 그러면 김 대표 같으면요, 제주반도체, 어보반도체, 메커스, 네오셈 관심 있어 할 것 같아요. 저는 태성, 니노공업 관심 있을 것 같아. 김 대표는 네오셈을 드려봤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관점의 종목을 지금 묶여있다면 거래가 증가되거나 강하게 상승 동력을 만들 때 매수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김 대표가 마지막에 네오셈 차익 실현 한 가격은 17,000원이었습니다. 17,150원 저기 찍은 날. 그러면 어떤 누구는 저기서 물린 사람도 많을 겁니다. 그렇게 따져본다면 오늘 10% 정도 반등이 나온 거 비싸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제일전기공사 오늘 차익 실현했죠. 그리고 JNTC 오늘 차익 실현했죠. 일부는. 그리고 나서 이러한 자금은 네오셈이나 반도체 추천한 것도 매수하시면 됩니다. 시청자분들도 반도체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될 거고요. 반도체 많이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아직도 반도체를 좀 더 사세요. 다른 거 차익 실현하든 손절하든 현금을 만들어서 반도체 분명히 매수하세요. 지금 분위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저께 김 대표가 가장 강력 추천한 종목이 한 두 종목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가 그린 리소스였고요. 하나는 DI였던 것 같아요. 그린 리소스 매매가 너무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제가 그린 리소스를 직장인들 가능하고 26,200원에 무조건 사. 지금 현재 종가까지 매집해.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후에 급등이 나온다고 했던 것 같아요. 오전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강렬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저도 이런 종목만 추천을 하고 싶은데요. 뭐 수익이 많이 나온 배경은 반도체 주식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 라는 생각이 제 의견입니다. 차트는 너무 안 좋습니다. 이런 종목 차트 좋아하면요 망합니다. 근데 저는 왜 이런 종목을 추천했을까? 여러분들, 우리가 차트만 가지고 주식을 매매하는 건 아닙니다.
차트가 다소 불합리하더라도 여러분들 재료가 좋고 업종이 좋으면요, 여러분들 상한가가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이 종목은요, 어저께 사서 오늘 팔았다면 두 번에 거쳐서 약 38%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상한가를 먹고도 더 남는 수익이 발생됐다는 얘기죠. 오늘 장중에도 20% 넘게 급등이 나왔고요. 어저께 장중에 13%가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사고 팔고 다시 사고 여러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에게 주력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에이직랜드입니다. 김 대표가요, 작년도 주력 종목 가온칩스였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삼성전자의 파운더리 반도체 디자인 솔루션 전문회사. 마찬가지입니다. TSMC는요, 삼성전자보다 더 잘 나가는 파운드리 반도체 회사인 거 다 아시죠? 대만에 있는 이 회사의 국내 유일한 협력사입니다. 국내 유일 공식 협력사. 회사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주가 차트 너무 좋습니다. 바닥권이죠. 어저께 분명히 제가 신입 회원님들, 유튜브 처음 오신 시청자분들, 특히나가 우리 동네에 있죠. 유튜브에서 제가 그 얘기 드렸죠. 동네에서 혹시 주식하는데 김 대표 모른다, 모시고라 했습니다. 그런 분들 제가 어저께 에이직랜드 깔끔하게 여러분들 추천해드렸습니다. 자금의 10%, 15%, 김 대표가 믿음이 생긴다면 조금 더 매매해라. 오늘 여러분들 장중에 11.66%로 마감했습니다. 지금 외신을 보니까 TSMC가 인텔의 이 파운더리를, 자동차 전문 반도체 파운더리를 대량으로 수주했다라는 그런 쪽의 내용들이 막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한 11%가 넘게 올라갔는데 이 주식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겁니다. 특히나가 AGI 관련해서, CXL 관련해서 분명히 여러분들 재주가 있습니다. 전망이 있습니다. 신고가 분명히 나올 거라고 좀 믿습니다. DI입니다. 제가 유튜브 시청자분들과 또 전체 회원 여러분들에게 DI는 제2의 한미반도체다라는 얘기했습니다. 싸이 아버님 대주주시죠. 대주주시죠. 싸이도 잘 나가는데 아버지도 더 잘 나갑니다. 지금 이 종목은 12,000원에서 15,000원대까지 여러분들 이렇게 돌파 패턴이 나왔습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25,000원 왔는데요. 저는 여러분들 이 종목 5만원 정도까지도 보입니다. 앞으로도 적극 투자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누군가는 질러서 800만원, 1000만원 이렇게 계속 반복 매매하세요. 분명히 890만원 벌었죠. 1000만원 넘게 버시는 분도 지금 몇 분씩 막 나오고 있어요. 이 종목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요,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 어느덧 1억, 2억, 3억, 5억 이렇게 늘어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산을 증가시킨다는 거는요, 주도주라는 거는요, 이렇게 매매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DI 하루 만에 어저께 사는 거 봤잖아요. 어저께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어저께 우연치 않게 영상 유튜브 보신 시청자분 DI 사는데 어땠어요? 오늘 장중에 20% 넘게 막 상한가 가는 분이 나오니까 놀랬죠. 이런 거 매일 나옵니다. 주목해 주세요. 단기는 차익 실현했습니다만 기술적 지표로 보면요, 앞에 있는 영상을 보십시오. 앞에 있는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앞에 있는 양봉을 이렇게 양봉이 메꾼다. 요거를 우리는 장악형이라고 얘기하죠. 돌파 패턴. 이런 경우는요, 향후에 주가는 더 급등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경고등이 들어가면 여러분들 추천도 힘들고 재매수하기 어렵습니다. 조금은 이제는 과열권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앞에서 수익 나신 분들 위주로 매매하시고 이제 신규 매수는 조금은 어렵습니다. 꼭 주의하세요. DI 24%까지 수익 챙겼습니다. 오늘 아침에 김 대표 하나 물 먹었네요. 간만에. PJ 메탈 오늘 추천 잘못된 것 같습니다. 약해서요. 바로 손절 쳐버렸고요. 4% 손절. 나머지는 엔젤 로보틱스부터 시작해서 DI까지 깔끔하게 이익을 챙기고요. 반도체로 이익을 챙긴 거는 다시 반도체 투자를 집중적으로 매매를 해서 지금 현재 여기 화면에 특이한 점은 에이직랜드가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오늘 에이직랜드를 조기에 보니까 뭐 매도 사인 이렇게 줬잖아요. 저건 매도 사인 준 게 아니고요. 어저께가 아니고 6일 전이죠. 계속 사라고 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현금이 부족할 거 아닙니까? 요럴 때는 작은 수익을 낸 반도체라도 일단 줄여서 또 핵심 주식을 질르라고 했습니다. 그 종목은 여러분들 어떤 종목인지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수급이 꼬일 수 있습니다. 기대를 해주세요. 오늘도 간단하게 단기 매매에서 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이렇게 수익을 내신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오늘 하루 종일 인증하시느냐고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JNTC입니다. 돌파 패턴입니다. 저는 지금 어제도 강의 드렸지만 이 JNTC로 지금 현재 반복 매매에서 앞에서 상한가를 먹었고요. 김 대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이날 말씀을 드렸죠. 소개를. 유리반도체 대장주가 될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돌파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요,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세요. 버텨야 됩니다. 단 그냥 버티지 마시고요. JNTC 21,000원, 21,500원에 추가 매수에 어저께 21,400원, 21,500원에 추가 매수에 그리고 23,000원 되면 차익 실현해. 그리고 오늘 다시 22,000원 밑으로 내려가더라고요. 다시 사! 근데 여러분들 이거 개인적으로 힘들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강의를 보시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 가격선이 중요합니다. 가격에 대한 강의는 앞에 영상에서 또 제가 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JNTC는 단기 목표가는 23,000, 4,000원대에서 계속 수익을 챙기고 있지만 장기 목표가는 3, 4, 5만 원을 보고 있습니다. 올해 실적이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오는 회사이기 때문에 분명히 저는 가능성이 높게 보고 있습니다. 어땠을까요? 여러분들 오늘 도움 많이 됐나요? 도움이 많이 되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여러분들 힘이 됩니다. 주변에 주식하는데 주식이 어렵다, 이 하락장세에서 돈 많이 날린다, 쓰잘데기 없이 2차전지에 물려가지고 고생고생 하신다, 분명히 해결 방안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하시는 분들 공유 많이 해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내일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